이어서 순국 선열 및 봉사활동을 같이 하시다 운명을 달리하신 대원들을 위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구미지대를 항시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시는 LG 경북협의회 최선호 사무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구미시 교통행정과 이성칠 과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생가를 방문합니다. 그래서 언젠가 그 구미시로부터 감사 편지가 한번 받은 적도 있는데, 그분은 정말 훌륭한 분입니다. 우리나라 국민을 위해서. 나는 박근혜 대통령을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어서 그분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서는 그 많은 이야기를 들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생가를 참배를 할 겁니다. 아셨습니까? 네. 횡단보도 사고가 많다 이런 것이 나오는데, 원래 근본적으로 무단횡단을 않고 정식으로 교통질서를 지키겠다는 그런 의지만 생기면은, 우리 활동으로 그런 의지만 생기면은 횡단보도 사고도 줄일 수 있다. 교통사고 예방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든 안 미치든, 그러니까 너무 잘하려 하지 말고 평상시 우리들의 마음을
임명장 제214-16호 소속 사랑실은 교통봉사대 직위부지대장 김용기 귀하를 사랑실은 교통봉사대 진주지대 부지대장으로 임명함. 2014년 11월 5일 사랑실은 교통봉사대 대장 손삼호. 질서의식 고취와 사고 예방 의식을 통해 증가하는 교통사고 사망률을 감소시키고 나로부터 출발하는 주의운전과 안전보행을 통해 밝고 안전한 시민사회가 형성되기를 기원합니다. 아무쪼록 오늘 함께하시는 모든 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14년 11월 5일 대한민국 국회의원 심학봉.
사랑실현교통봉사대가 1986년 벌써 햇수로 28년째가 된 것 같습니다. 전국의 그 40개 지대에 해외까지 지대가 있다는 걸 제가 알고 있고, 설립 취지는 작은 사랑 실천으로 불우한 이웃을 돕고 국민 화합에 기여하고자 하는 그런 이 설립 취지를 가지고 만들어진 단체이기 때문에 어느 단체보다도 제가 마음속으로 응원과 격려를 아낌없이 하고 있는 그런 이 준비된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모쪼록 오늘 행사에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과 구미지대 전국 대원들의 건강과 행운이 깃들기를 제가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사랑실현 교통봉사대 구미지대의 무단횡단 교통사고 사망자 반줄이기 캠페인을 저희 구미시에서 갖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갈수록 교통사고의 원인이 다양해지고 그로 인한 피해가 무단횡단 교통사고 사망자 반줄이기 캠페인을 CCTV를 불법 주정차를 강력 단속하는 등 다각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만, 가장 중요한 것은 스스로가 교통법규를 준수하겠다는 성숙한 시민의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려운 걸음을 하신 여러분들께 몇 가지 우리 시의 시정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에서도 지금 5공단까지 지금 조성 중에 있습니다만은, 그동안 구미가 LG, 삼성, 삼성 LG가 주력으로 해서 디스플레이, 모바일, 지금 스마트폰 뭐 이런 쪽으로 아주 우리나라의 경제를 책임지고 왔습니다만은, 이 경쟁이라 하는 거는 언제 어떻게 또 순서가 바뀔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 구미공단을 계속 지속시키기 위해서 최근에 그 일본 도레이의 그 첨단 소재, 케미칼, 탄소 섬유 이런 쪽으로 해서 우리가 그 투자를 지금 약속받고 1조 한 5천억 원의 투자 유치를 지금 약속받고 오고, 또 지난번에는 또 10월에 독일 폭스바겐에 박람회가 있어서 시장님하고 투자 유치단이 가서 폭스바겐 자동차 부품 전시회를 우리 구미와 경연제로 개최하는 그런 약속까지 받아오고
무단횡단 교통사고 사망자 반줄이기 캠페인은 구미역 양면도로와 구미 종합터미널에서 진행됩니다. 본 행사가 종료되면 밖에 대기하고 있는 버스 3대를 이용하여 캠페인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1호차는 구미터미널, 2, 3호차는 구미역으로 이동합니다. 차량 앞에 지대명이 있으니 그 차량에 탑승해 주시면 됩니다. 각 차량에는 우리 구미지대 대원들이 승차하여 안내를 하겠습니다. 각 차량의 담당 대원의 통제에 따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보행질서. 우리는 무단횡단을 하지 않는다.
우리는 무단횡단을 하지 않는다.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운전질서. 우리는 정지선을 꼭 지킨다.
우리는 정지선을 꼭 지킨다.
승차질서. 우리는 언제나 줄을 서서 승차한다. 2014년 11월 5일 사랑실현교통봉사대 전국지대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